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명숙입니다. 大家好,我是郑明书. 네, 오늘은요, 대중교통편 이용하기, 그리고 일이 발생한 순서대로 표현해보기, 그리고 이 또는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선택 의문문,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답하도록 유도하는 질문법을 선택 의문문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내용들 제가 말씀으로 드리니까 이건 뭐지 하실 텐데 문장 보시면 압니다. 이런 내용들 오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 154페이지 펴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한번 A, B 두 사람의 대화 내용인데 이제 문장이 좀 깁니다. 하나하나 천천히 볼게요. 저 실례지만요, 이화원 가려면 어떻게 차를 타야 되나요? 라고 묻습니다. 자, 실례합니다. 请问, 뭐 어떤 걸 물어볼 때 请问이라는 표현 쓸 수 있고요. 또 劳驾라는 표현도 할 수 있습니다. 劳驾, 저 실례합니다. 이화원을 가려고 하는데요. 옛날에 서태후가 거닐던 뭐 정원이라고 그러던데 아주 근사한 중국 가시면 한번 들러보시죠. 아니면 다녀오셨나요? 이미? 자, 이화원을 간다. 去颐和园이라고 하면 되겠죠. 이화원을 가는데 어떻게 갑니까? 예요. 그래서 어떻게 차를 탑니까? 라고 묻는 거죠. 자, 어떻게 라는 표현은 怎么, 怎么 라고 하죠. 자, 차를 타고 가야 되니까 어떻게 차를 타야 되죠? 그러니까 무슨 차를 타야 되죠? 라는 거겠죠. 怎么坐车 라고 합니다. 차를 타다 라는 표현은 동사 목적어의 순서로 얘기하죠. 坐车라고. 어떻게 차를 타지요? 怎么坐车? 이화원 가려면 어떻게 차를 타야 되지요? 去颐和园怎么坐车? 좀 더 공손하게 묻기 위해서 그 앞에 劳驾 또는 请问이라는 표현을 쓴 거죠. 劳驾去颐和园怎么坐车?劳驾去颐和园怎么坐车? 자, 대답을 한번 해볼까요? 아, 있잖아요. 먼저 길을 건너셔가지고요. 그 7번, 그 다음에 7번 버스를 타시면 돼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길을 건너다. 자, 길, 도로를 건너는 거죠. 도로라는 표현은요, 옛날에 지금이야 자동차가 다니지만 예전엔 사실은 말이나 마차가 다니던 길 아닌가요? 그래서 그 도로라는 표현을 중국어에서는 말이 달리는 길이라는 <laughs> 옛날 그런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马路, 马路라고 하죠. 그거를 건너야 되거든요. 자, 동사는 过라고 합니다. 길을 건너다, 그러니까 도로를, 차도를 건너다라는 표현 过马路, 过马路라고 해요. 그 다음에 7번 버스라는 표현 먼저 정리해 볼게요. 버스는요, 여러 사람들이 다 같이 이용하는 그런 차잖아요. 자동차는 중국어로 汽车라고 하죠. 그 다음에 여러 사람들이 그 공용하는 같이 타는 차니까 公共汽车라고 합니다. 근데 그게 7번 노선인 거예요. 그래서 노선이라는 표현은 길 노자를 써서 路라고 하고 앞에 숫자를 넣으시면 됩니다. 7번 노선 버스 七路公共汽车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는데요. 자, 지금 그 이화원을 가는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 먼저 도로를 건너고 그 다음에 7번 버스를 타야 되는 거죠. 그래서 先 뭐뭐뭐 然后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뜻은 무엇인가 하니 먼저 뭐뭐를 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해라 라는 그런 얘기죠. 先이라는 표현은 우선, 먼저 라는 뜻이고요. 然后라는 말은 그 다음에 라는 뜻이죠. 자, 다시 한번 일단 단어부터 읽어볼게요. 문형. 先,然后,先,然后 먼저 이것을 하고 그 다음에 然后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이것을 해라. 자, 먼저 길을 건너야죠. 길을 건너다 뭐였어요? 过马路. 먼저 길을 건너시고요. 先过马路. 그 다음에 7번 버스를 타세요. 자, 타다라는 표현은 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요? 타다라는 표현은요. 우리가 앞에서 차를 타다, 坐车라는 표현할 때 坐 배웠죠. 원래 이 坐는 앉다라는 그런 뜻인데 우리가 운전을 안 하고 내가 운전을 안 하고 그냥 차를 타고 갈 때 坐라는 동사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坐 뒤에 교통수단이 오게 되면 그 교통수단을 이용한다 라는 표현이죠. 근데 지금 7번 버스를 타야 되거든요. 그래서 坐七路公共汽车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자, 전체 문장 읽어볼게요. 먼저 길을 건너고요. 先过马路, 그 다음에 7번 버스를 타세요. 然后坐七路公共汽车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자, 문장 다시 한번 읽습니다. 저 실례지만요. 이화원 가려고 하는데요. 저기 차를요. 어떻게 타야 되나요? 老姜，去颐和园怎么坐车? 자, 먼저 길을 건너시고요. 도로를 건너시고요. 先过马路，然后坐七路公共汽车 이렇게. 자, 그 다음 표현을 볼까요? 155페이지 넘어갑니다. 자, 제가 어디서 차를 갈아타야 되나요? 라고 묻고요. 아, 저기 천안문 역에서 차를 갈아타시면 돼요. 라고 얘기하는 내용 같이 알아봅니다. 자, 어디라는 단어 알아볼까요? 哪儿이라고 하지요. 자, 차를 아까 우리가 차를 탄다라는 표현은 배웠어요. 坐车라고 하죠. 그러면 차를 갈아타는 건요. 차를 바꿔야죠. 자, 바꾸다 换이죠. 차를 바꾸는 거니까 换车가 되겠죠? 자, 그럼 어디에서, 에서라는 표현, 이 전치사인데 우리는 뭐 집에서, 뭐 지하철역에서 해서 에서가 장소 뒤에 오지만 중국어에서는 항상 전치사를 먼저 쓰시고 그 다음에 장소가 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라는 말은요. 在哪儿,在哪儿이라고 해요. 이때 在가 에서라는 뜻을 갖는 전치사가 되겠죠. 자, 어디에서 在哪儿 차를 갈아타나요? 换车. 이 哪儿 자체가 어디라는 그 장소를 묻는 의문 대사입니다. 그죠? 그래서 의문문 자동으로 만들어졌어요. 자, 제가 어디에서 차를 갈아타야지 하나요? 라고 물어야 돼요. 그래서 뭐뭐 해야 한다. 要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문장 읽어볼게요. 我要在哪儿换车? 한 번 더요. 我要在哪儿换车? 지금 어디서 차를 갈아타야 돼요? 자, 당신은요.天安门역에서 차를 갈아타셔야 합니다. 뭐뭐 해야 한다. 要를 써줘요. 누가 그래야 돼요? 당신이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你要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天安门역, 역에서요. 천안문역에서. 자, 천안문, 天安门이고요. 역이라는 표현은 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무슨 강남역, 강남站, 그죠? 뭐가 있을까요? 잠실역, 잠실站 이런 식으로 장소 뒤에 站이라는 글자만 넣으시면 그 역을 나타내 줍니다. 천안문역, 天安门站에서예요. 그러니까 在가 앞에 오겠죠? 在天安门站 차를 갈아타야죠. 갈아타다, 차를 갈아타다, 换车,换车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럼 만약에 천안문역에서 차를 타세요 라고 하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자, 차를 타다 라는 표현은 坐车이지요. 그러니까 在天安门站坐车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자, 그걸 해야 돼요. 그러니까 要를 또 써준 거죠. 다시 한번 묻고 대답해 봅니다. 제가요, 어디서 차를 갈아타야 될까요? 我要在哪儿换车? 아, 천안문역에서 차를 갈아타세요. 你要在 갈아타셔야 해요. 你要在天安门站换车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뭐예요? 在 장소, 그 다음에 동사, 그죠? 어디 어디에서 무엇을 한다. 어디에서 차를 갈아타나요? 在哪儿换车? 천안문역에서 차를 갈아탄다. 在天安门站换车. 자, 그럼 만약에 천안문역에서 차를 탄다. 在天安门站坐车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단어는 다 지금 우리가 방금 설명드렸던 그런 다 내용들이죠. 순서는 반드시 在 장소, 동사의 순서라는 거 꼭 꼭 기억하시고요. 자, 156페이지 넘어갑니다. 자, 이제 제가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선택 의문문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내가 이뻐, 김태희가 이뻐? <laughs> 아, 참 죄송하네요. 자, 그 다음에 뭐 이게 이뻐요, 저게 이뻐요? 뭐 이게 비싸요, 저게 비싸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비싸겠죠. 그래서 이 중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대답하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질문을 유도하는 방법, 질문법을 선택 의문문이라고 하는데요. 이 선택 의문문에는 A라는 내용을 쓰시고 그 다음에 还是를 넣고 또 B라는 내용을 쓰시고 question mark 물음표 하나만 넣어주면 됩니다. 자, 문장 하나하나 보죠. 156페이지입니다.
자, 부산을 가는데요. 기차를 타나요? 아니면은 비행기를 타고 가나요? 라고 묻습니다. 자, 그럼 부산 간다 라는 표현 알아야 되고, 기차 탄다, 그죠? 비행기 탄다, 가다라는 표현은 우리가 아니까, 또 이제 또는이라는 표현을 해야 되니까 그거는 뭐죠? 还是라는 얘기죠. 자, 이제 문장 만들어 볼게요. 부산을 간다, 가다, 去 부산, 釜山이라고 하죠. 그래서 부산을 간다, 去釜山, 부산을 가는데요. 기차는요, 중국어로 화차라고 합니다. 화차. 옛날에 이렇게 석탄 떼고 다녔잖아요, 기차가. 그래서 불화자를 써가지고 기차를 火车라고 해요. 아주 뜨거운 차죠, 火车. 기차를 탄다, 坐火车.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부산을 가는데 去釜山, 기차를 타고 간다. 기차를 타고 간다. 자, 일단 우리가 부산을 가려면요, 기차를 먼저 타고 그 다음에 이제 가는 거잖아요. 내가 가면은 맨날 며칠이 걸리잖아요. 제가 가면. 그래서 기차를 타고 가면 빨리 가겠죠. 그래서 일단 기차를 타고 간다. 이렇게 문장 안에 동사가 두 개 이상 나올 때는 동작이 이루어지는 순서대로 표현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차를 타고 간다. 우리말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어순이. 기차를 탄다, 坐火车, 그리고 간다, 去를 쓰시면 돼요. 坐火车去. 기차를 타고 간다라는 얘기죠. 다시 한번 할게요. 기차를 타고 간다. 坐火车去. 자, 이번에는 비행기를 타고 한번 가볼까요? 자, 비행기란 단어 알아야죠. 비행기는 사실은 나는 기계예요. 나는 기계. 자, 날다라는 표현은 飞, 飞라고 합니다. 나는 기계, 飞机, 飞机거든요. 그래서 비행기를 타다, 坐飞机. 또 비행기를 타고 간다, 坐飞机去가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단어 정리할게요. 기차를 탄다, 坐火车. 기차를 타고 간다, 坐火车去. 비행기를 타다, 坐飞机. 비행기를 타고 가다, 坐飞机去. 자, 이제 문장 만듭니다. 부산을 가는데요. 기차를 타고 가나요? 아니면 还是 쓰죠? 아니면 비행기를 타고 가나요? 자, 시작할게요. 去釜山坐火车去还是坐飞机去? 이렇게 물었어요. 자, 대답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자, 비행기를 타고 가자. 빠르고 편하지 않니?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뭐뭐 합시다. 뭐뭐 하자. 명령, 권유 이런 어감을 표현해 줄 때 문장 끝에 빠. 뭐요? 문장 끝에 빠를 쓸 수 있습니다. 자, 비행기를 타고 가자. 비행기를 타고 가다 坐飞机去이죠? 그렇게 하자. 吧를 쓰면 되겠죠. 비행기 타고 가자. 坐飞机去吧. 그러면 우리가 좀 저렴하게 기차를 타고 가자. 坐火车去吧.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럼 어쨌든 문장 끝에 吧가 있으면 어떻게 이걸 좀 해보자. 권유, 재촉, 명령 이런 어감을 표현해 주는 거예요. 비행기 타고 가자. 坐飞机去吧.
빠르고 편하지 않니? 자, 빠르다, 快, 편안하다, 舒服. 빠르고 편안하다, 예쁘고 귀엽다, 착하고 예쁘다, 뭐뭐 하고 뭐뭐 하다. 자, 이런 표현은 중국어로 又 뭐뭐 又 뭐뭐예요. 근데 이 又 뭐뭐 사이에는 형용사가 들어간다는 거. 又 형용사, 又 형용사의 순서죠. 그래서 又快又舒服. 빠르고 편안하다. 그러면 예쁘고 싸다 라는 표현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예쁘다 라는 표현은 漂亮,漂亮이지요? 싸다는 뭐예요? 便宜, 便宜잖아요. 그래서 예쁘고 싸다. 又便宜,又 다시 할게요. 又漂亮又便宜 이렇게요. 뭐 싸고 예쁘다 이래도 되겠죠? 又便宜又漂亮又漂亮又便宜. 그래서 어쨌든 又 형용사, 又 형용사의 순서로 뭐뭐 하고 뭐뭐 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빠르고 편안하다. 又快又舒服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우리 156페이지 끝부분에 그 옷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면서 싸고 예쁘다라고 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漂亮 외에도 예쁘다라는 표현은 好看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 그래서 又便宜又好看 이렇게 이제 얘기도 할 수 있습니다. 자, 156페이지 필수 표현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去釜山坐火车去还是坐飞机去？坐飞机去吧，又快又舒服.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죠. 자, 이제 회화 배우기로 넘어가야 될 텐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필수 표현들이 회화문에서는 어떻게 쓰이는지 잠시 뒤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화 배우기입니다. 여러분 교재 158페이지 펴주시고요. 자, A, B, C 세 사람의 대화 내용인데요. 문장 하나하나 살펴봅니다. 첫 번째 표현이에요. 저 실례지만요. 이화원을 가는데요. 차를 어떻게 타나요? 라고 묻습니다. 자, 실례지만 劳驾, 그죠? 또는 请问이라는 표현도 쓸 수 있죠. 劳驾去颐和园怎么坐车? 그죠? 자, 그랬더니 먼저 차 도로를 건너시고요. 그 다음에 7번 버스를 타시면 되겠어요. 자, 뭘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뭘 한다. 先 뭐뭐뭐 然后 어쩌고 저쩌고죠. 도로를 건너다 过马路입니다. 그 다음에 7번 버스를 타다 坐7路公共汽车라고 하지요. 이 자동차 발음이 조금 어렵습니다. 汽车, 으 소리를 내셔야 되는 거. 버스는 公共汽车, 자동차는 汽车 이렇게요. 자, 먼저 길을 건너시고요. 그 다음에 7번 버스를 타세요. 先过马路，然后坐7路公共汽车. 자, 그 다음에 저 실례지만요. 이화원 도착하려면 아직도 몇 정거장 더 가야 돼요? 라고 또 묻습니다. 자, 어떤 질문을 좀 공손하게 할 때 劳驾라는 표현 쓸 수 있고 또 请问이라는 표현 쓸 수 있죠. 그래서 请问 좀 말씀 좀 묻겠는데요. 이화원에 도착하려면 몇 정거장을 더 가야 되죠? 자, 가다라는 표현 去 배웠고요. 이제 도착하다 到라는 표현도 같이 알아두세요. 이화원에 도착하다 到颐和园 도착하려면 아직도 몇 정거장을 더 가야 되죠? 우리말로 하면 굉장히 긴데요. 중국어는 네 글자 아주 짧습니다. 还有几站이라고 합니다. 이때 还는 또 라는 뜻이고 有 있다죠. 几站 몇 정거장이에요. 그래서 몇 정거장을 더 가야 되죠. 还有几站 이화원에 도착하려면 몇 정거장을 더 가야 되죠? 到颐和园还有几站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자, 문장 다시 한번요. 请问到颐和园还有几站? 그랬더니 어머, 이 버스는 이화원 안 가요. 당신들 차를 갈아타셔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자, 이 버스는요. 이것 할 때 이 쓰시고요. 버스를 나타내주는 단위 쓰시고요. 그 다음에 차라는 이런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这路车, 이 버스는 路가 있으니까 노선을 나타내주는 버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 버스는 这路车 이화원 안 가요. 不到颐和园 또는 이화원 가지 않아요. 不去颐和园 그래도 되겠죠. 당신들은 차를 갈아타야 합니다. 당신들, 你们 차를 갈아타다 换车 뭐뭐 해야 한다. 要를 쓰는 거죠. 자, 문장 읽을까요? 这路车不到颐和园，你们要换车. 자, 그랬더니 어디에서 차를 갈아탑니까? 라고 묻습니다. 어디? 哪儿 차를 갈아타다 换车에서 在죠. 어서는 어떻게 돼요? 在 장소 동사죠. 그래서 在哪儿换车. 哪儿이라는 어디라는 뜻이죠. 의문을 표현해주는 의문 대사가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의문문 되죠. 어디에서 차를 갈아탑니까? 在哪儿换车. 자, 천안문역에서 차를 갈아타시고요. 515번 버스를 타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천안문역에서 在天安门站. 그 다음에 차를 갈아타야죠. 换车. 그리고 515번 버스예요. 515는요. 숫자를 하나하나 읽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때 1이라는 숫자가 있을 때 2라고 하지 않고요. 幺라고 발음을 합니다. 515, 5, 1, 5 이렇게. 이건 아마 숫자이기 때문에 좀 더 정확성을 기하기 위해서 숫자 7, 7하고의 발음에 있을 수 있는 오해를 일으키지 않기 위해서 2, 7, 7 발음이 좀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1은 幺로 발음을 하고 7은 그대로 7 이렇게 발음해요. 그래서 515번 버스 515 라고 하시면 돼요. 아니면 버스란 단어 또 넣어서 公共汽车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자, 문장 읽어볼게요. 在天安门站换车换515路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 차를 어떻게 타는지 묻는 방법, 묻고 답하는 방법 배웠어요. 怎么坐车? 그 다음에 7번 버스, 버스 노선을 표현할 때 路라는 표현 쓰지요. 그리고 굉장히 공손하게 질문할 때 문 뒤에 劳驾 또는 请问이라는 표현 쓸 수 있고요. 자, 아주 제일 유용한 표현. 몇 정거장을 더 가야 되지요? 중국어로는 네 글자면 끝나죠? 还有几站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1을 나타내 줄 때 1이라고 안 하고 幺라고도 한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점잖은 <laughs> 원어민들의 발음으로 한번 들어보시죠.
劳驾，去颐和园怎么坐车？
先过马路，然后坐7路公共汽车。
请问到颐和园还有几站？
这路车不到颐和园，你们要换车。
在哪儿换车？
在天安门站换车，换515路。
자, 잘 들어보셨어요? 이제 회화 두 번째 부분 같이 봅니다. 자, 부산을 가는데 기차를 탈까요? 아니면은 비행기를 탈까요? 라고 묻습니다. A를 할까요? 아니면은 B를 할까요? 자, 질문하는 방법 A 还是 B의 순서로 하시면 되겠죠? 자, 부산을 간다. 去釜山. 기차를 타고 가다. 坐飞机去. 아니면 还是 비행기를 타고 가다. 坐飞机去 하고 물음표 하시면 되지요. 자, 대답입니다. 비행기를 타고 가자. 빠르고 편하지 않니? 坐飞机去吧. 뭐뭐 하자. 역시 문두에 권유의 뜻이니까 吧라는 어기조사 써줬어요. 坐飞机去吧.又快又舒服. 여기에서 又 형용사, 又 형용사의 순서 꼭 기억하세요. 뭐뭐 하고 뭐뭐 하다 그런 뜻이죠. 자, 그랬더니 친구가 오, 비행기 타면 너무 비싸. 그래도 우리 기차 타고 가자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너무 비싸다. 너무 뭐뭐하다. 太 뭐뭐了 이런 어순에 형용사를 넣어서 얘기를 하죠. 비싸다. 贵죠. 너무 비싸다. 太贵了. 뭐가 비싸요? 비행기 타는 게 너무 비싼 거죠. 비행기 타다? 坐飞机. 너무 비싸. 太贵了. 그래도 还是 기차 타고 가자. 坐火车去吧. 역시 뭐뭐 하자 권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문장 끝에 吧를 써줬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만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우리가 선택 의문문 할 때 A 还是 B 하고 물음표의 순서로 얘기했죠. 예컨대 기차를 타고 갈까요? 아니면은 비행기를 타고 갈까요?
坐火车去还是坐飞机去 이렇게 이제 하는데요. 이때는 의문문에 还是가 쓰여서 선택 의문문이지만 그 158페이지 마지막 그 회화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还是라는 글자가 또 왔어요. 자, 여기서는 평서문에 还是라는 표현을 써줬는데요. 여기에서는 또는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래도 뭐뭐 하는 편이 낫다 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이때 还是가 글자가 모양이 똑같고 발음도 같지만 의미가 다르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의문문에 쓰인 还是, 평서문에 쓰인 还是가 다르죠. 그래서 그래도 비행기 타는 거 너무 비싸니까 있잖아. 아이고 그냥 우리 기차 타고 그래도 그냥 기차 타고 가자. 자, 해볼까요? 坐飞机太贵了，还是坐火车去吧. 역시 뭐뭐 하자라고 권유하는 거니까 문장 끝에 吧를 써줬습니다. 자, 이제 원어민의 발음으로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去釜山坐火车去还是坐飞机去？
坐飞机去吧，又快又舒服。
坐飞机太贵了，还是坐火车去吧。
네, 잘 들어 <laughs> 죄송합니다. 자, 잘 들어보셨죠? 자, 오늘 배운 내용 중에서는 뭐 몇 정거장 남았으니까 还有几站 이런 표현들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죠? 기억하시고요. 또 또는이라는 선택 의문문 A 还是 B 예를 들어서 내가 예뻐요, 김태희가 예뻐요, 아니면 중국이 좋아요, 미국이 좋아요, 중국 갈래요, 미국 갈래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표현들을 만들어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아는 단어를 활용해서 선택 의문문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再见.